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접어볼 것은 스피드 제트기입니다. 아주 잘 날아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입니다. 이제 한번 접어볼게요. 일단 세모를 접습니다. 그리고 펴서 또 세모를 접습니다. 그리고 또 피고 나서 뒤집습니다. 그리고 반으로 네모를 접습니다. 그리고 또 펼치고 또 네모를 접습니다. 그리고 펼치고 이거를 이런 선이 생겼죠? 그거를 이렇게 눌러주면서 짜잔! 자각주머니가 완성됐어요. 이제 뒤집어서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부분 또 접어주세요. 이제 방금 그 아이스크림 접은 거를 펴주세요. 그리고 이 한 장만 이 선까지 들어 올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 부분 이렇게 접어주는데 이 부분이 여기에 닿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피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 부분을 펴주세요. 그리고 다시 접었다가 이 부분도 여기에 이 부분도 같이 접어주세요. 그렇게 정확히는 이거를 이렇게 이 부분이 이 선보다 더 많이 가지 않게 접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됐죠? 이제 여기 이쪽이 뾰족한 점 부분을 접어줄 거예요. 이 뾰족한 부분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피고, 또 이렇게 접었다가 피고, 그리고 이제 방금 접은 선들처럼 오므려서 뿔을 만들어주세요. 뿔이 생겼죠? 그리고 뿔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중간선에, 이 부분도 중간선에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주세요. 이렇게 돼서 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접어주세요. 위로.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제 방금 접었던 선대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조금만 남게 다시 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돌려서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살짝 펴주세요. 그냥 이런 모양이 됐죠? 여기는 여기에 이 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뾰족한 뿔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 맞춰 접어주세요. 정확히 이 부분. 제가 연필로 표시해 줄게요. 이 부분 말이죠. 이 부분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살짝 펴주세요. 높이 올라가게 하고 싶다면 이렇게, 높이 올라가고 싶다 하면 이렇게, 그리고 낮게 하지만 멀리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완성! 멋지죠? 스피드 제트기가 완성됐어요. 아주 멀리 날아가거나 높이 날아간답니다. 원하는 대로 하세요. 안녕!